안녕하십니까. M투자그룹 성팀장입니다. 미국 증시가 오늘도 큰 폭의 하락을 보였는데 다들 이제 잘 보내셨나요? 오늘 주요 이슈 제목으로 위험자산 투매현상 지속이라는 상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듣고 싶으신 분은 1.2배속으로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의 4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9%로 40년 만에 최고치라고 어제 발표되었고요. 뉴욕 증시가 소맥이어 실적 악화, 즉 타깃이 25%, 월마트가 7%로 크게 하락해서 S&P 500 4%, 나스닥도 4% 빠졌습니다. 밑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핀란드, 스웨덴 나토 가입 신청했고요. 이탈리아 최대 에너지 업체인 러시아 은행의 루블화 계좌 개설한다고 하네요. 유럽은 아직도 기업별로 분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이 나온 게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이 25% 급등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을 하는데 한미 통화스와프에 준하는 협력 방안 논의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환율이 1,400원 거의 근처까지 왔다가 내려오는 상태에서 환율의 안정에 더 이제 밑바탕을 다질 수 있는지 이제 지켜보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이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유럽 증시 하락했고요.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죠. 그래서 나스닥이 또다시 4% 하락했고 S&P 500도 4%, 다우도 3% 하락하는데, 이 다우가 크게 하락한 이유는 바로 월마트, 타깃, 이런 메이시스 등의 전통적 유통산업들의 하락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빨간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우, 대단하죠. 에너지 섹터도 다 하락했습니다. 금융, 이런 하락의 원인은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극단적 공포를 기록하고 있고요. 채권 금리가 전반적으로 하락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전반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하였죠. 대신에 달러 지수가 다시 반등을 하였습니다. 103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근본적 원인은 어제 얘기해 드렸던 파월의 성장보다는 인플레 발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금리를 계속 인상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 영향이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국은 이제 70, 80년대 오일 쇼크 때와 비슷한 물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예상과 부합을 했는데, 지난달에 영국이 0.25%밖에 금리 인상 못했다 라는 이제 논리가 나왔죠. 그래서 유럽 및 미국 증시가 크게 빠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영국도 빅 스텝을 밟아야 하는 물가 지표가 나왔는데, 또다시 금리를 잘 못 올린다면 경기 침체 신호라고 볼 수도 있죠. 그게 가장 큰 문제이고요. 결국 성장보다는 인플레인데, 미국 증시가 월마트, 타깃, 메이시스 등의 이제 대형마트, 백화점 종목들이 대거 빠졌습니다. 그래서 증시에 영향을 끼쳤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빼고 싶은 이유를 찾은 듯해요. 그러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성장보다는 인플레 발언이 밑바탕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위험자산 던지고 싶은데 하루빨리 근데 이런 지표가 나왔으니까 예상보다 못 나왔다. 실적이 예상보다 나왔다. 뭐 적자를 본 것도 아닙니다. 실적이 예상보다 못 나왔다. 이런 논리로 인해서 그냥 뺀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위험자산보다는 어떻게든 100%의 확률로 1%의 이자라도 혹은 손실이 나지 않는 이런 안전자산으로 투심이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은 극단적 공포 혼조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밤사이 달러가 1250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1275원까지 역에서 올랐는데 어제 환율이 빠졌죠. 그래서 외인 매수가 이제 주로 코스피 종목으로 특히 삼성전자 이쪽으로 집중이 되었고 그로 인해 시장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역에서 달러 지수가 반등을 하였고 달러 원달러 환율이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 좀 부정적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시장이 이를 다시 한번 견뎌낼 수 있을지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는 하루가 되겠는데 하루하루가 공포스럽고 지치지만 좋은 종목을 보유하시고 현금 비중도 충분하시다면 주식을 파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 점을 명심하시면 되겠고요. 여전히 불확실성 여전한 상태에서 경제 성장률 둔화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강합니다. 그렇지만 긍정적인 마인드와 예측보다는 대응, 그리고 현금의 심리를 안정시킨다는 것을 항상 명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 주목 관련 섹터로 사료, 비료, 닭고기 뭐 이런 인플레 섹터 제시드리고요. 번외로 이제 전기차 혹은 자동차 부품 섹터, 뭐 구형테크라든지 아진산업, 현대공업 등의 종목도 조심스럽게 언급을 드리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종목 기타 뉴스 설명드리겠는데, 뭐 사우디 오일머니에서 닌텐도 지분을 5% 취득했다고 하는데 게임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요. 대주전자재료가 100억 규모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을 하고 어제 현대차 기아가 2030년까지 국내 전기차 21조 투자를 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혼돈스럽지만 여전히 종목 뉴스들 사이에서 틈새 종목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어제 2차전지 종목들 흐름이 좋았고요. 여전히 구조적 성장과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대주전자재료도 자사주도 매입한다고 하니까 빠질 때마다 한번 관찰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침 어제 현대차그룹이 전기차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발표하였고 미국 쪽에도 투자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과 맞물려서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일정으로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4월 귀족주택 판매가 오늘 밤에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고요. 내일의 일정으로는 바이든 대통령이 드디어 방한을 할 예정, 내일부터 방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중국의 5월 대출 우대금리가 발표될 예정인데 인하를 할지 동결을 할지 지켜보시면 되겠고, 가온칩스가 코스닥 신규 상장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오늘도 힘든 하루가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자세한 기사 내용과 자료를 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칼럼 주소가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